아, 이거는 영강모의 음모가 아닐까 생각됩니다. 영강모가 아마 수작을 부린 게 아닐까요? 영강모가 수작을 부린 게 분명합니다. 이렇게 갑자기 제가 라방 인생 이 년 동안 이렇게 갑자기 라이브가 멈춘 적이 없어요. 이건 영강모가 딱 그, 그, 함께 하는 라방을 신청한 다음부터 이렇게 끊겼는데, 아, 아, 하지 마십시오. 영강모 씨, 하지 마십시오. 아, 영강모, 언급도 하십시오. 연씨, 하지 마십시오. 저는 저 혼자 콘텐츠를 진행하고 있답니다. 다시, 다시 여러분 집중하고 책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프리카의 이름, 태초에 말씀이 있었다고? 아프리카에서는 아니다. 옛날에 아프리카라는 마-, 말은 이방인들이 이 대륙을 서술할 때 쓰였던 말이다. 태초에 말씀이 있었다고? 아프리카에서는 아니다. 그럴 수 있죠. 저는 목사 아들이지만 그럴 수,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. 네, 영광모 한번 초대해볼까요? 제가 할 말은 많은데 영광모가 어떤 말을, 이분이 어떤 말을 하는지 궁금해서 한번 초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? 별말 안 하면 이거는 여러분들이 좀, 응?